이른바 이재명 저격수로 불리던 윤희숙 전 의원이 국민의힘 선대위에 합류하면서 사퇴 삼 개월 만에 정계로 복귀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직속 선대기구인 내일이 기대되는 대한민국 위원회 위원장을 맡았는데요.
저는 오 년 동안, 사 년 반 동안 문재인 정부를 보면서 왜 이 정부가 실패하나 생각을 해보니 문재인 정부는 쓴소리를 못 듣더라고요. 쓴소리를 전혀 소화를 못하고 자기 좋은 얘기만 듣다 보니 내로남불이 되는데 문제는 쓴소리를 안 하는 지지자들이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윤 후보께서 대통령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지만 그 정부가 실패한 정부가 되지 않게 만들려면 지지자들부터 애정에 기반한 쓴소리를 계속해야지 앞으로 윤 후보가 만들 정부가 성공한 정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윤 위원장의 복귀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저희는 아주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보수가 예전에는 특히 경제 문제에 있어서 유능하다는 그 칭찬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많이 그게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보수 쪽에서 이 구체적인 경제 문제로 접근하지 못하고 이념적으로 하는 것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이재명 후보께서 음식점 총량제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이제 당에서 쭉 나갔던 비판은 이게 사회주의냐, 뭐 공산당이냐 이런 비판을 했는데 사실은 그건 안 먹히는데 현장을 잘 아는 사람들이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윤희숙 전 의원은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강점이 있고 저희는 중도층에 상당히 소구력이 있는 말씀을 해줄 것으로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전 정권 같은 경우 보면은 이런 그 경제 분야에 있어서는 그 분야의 뉴페이스가 좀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 진짜 실무진 쪽에서의 뉴페이스는 아직 보이지 않네요.
네. 제가 보기에 이 국민의힘 쪽, 그 윤석열 캠프나 보수 쪽에 부족한 것은 경제 실력이나 무슨 뭐 저기 저 기업 경험, 세계적인 대학에서의 학위 이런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사람들, 또 이제 희망을 잃은 젊은 층들, 이 사람들의 삶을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어 이분이 방향을 잡아주면 그런 분들이 계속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정계 은퇴를 했잖아요. 그냥 은퇴한 게 아니라 의원직까지 사퇴하고 은퇴를 했고, 그는 본인이 예, 의원직 사퇴를 했죠.
정계 은퇴는 아니고 의원직 사퇴를. <laughs> 의원직 사퇴를 한 거죠.
예, 의원직 사퇴라는 중대한 그 국민들로부터 선택을 받은 걸 스스로의 뜻에 의해서 책임을 진 거고, 그래서 물러났는데 다시 어, 삼 개월 후에 그 윤석열 후보 캠프에 내일이 뭐 기대되는 무슨 위원회?
네.
대한민국
예?
내일
대한민국 위원회.
내 기대, 내일이 기대되는
내 기대.
예, 대한민국 이거를 맡은 게 너무 희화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대한민국 위원회.
책임질 사람은 책임을 상당히 져야죠. 근신해야 될 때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금태섭 의원께서 경제적 식견 말씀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얘기하는 메시지는 힘이 퇴색될 것이다. 왜냐하면 메신저가 그, 그럴 정도의 인물이 아니다라고 이미 국민적 판단을, 국민적 판단을 했고 본인이 그런 판단하에 의원직을 사퇴까지 했습니다.
저는 저는
그런데 삼 개월 만에 불과 얼마 되지도 않은데 와서 짠 하고 선대위에 하는 것이 마땅한가?
윤희숙 의원이 자기 부친이 이제 농지를 샀는데 그게 혹시 투기 지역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의원직을 사퇴하겠다 했는데 그게 의원직을 사퇴할 정도여서 사퇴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동안에 이재명 후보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그렇게 비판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그대로 남아있으면 저쪽에서 우리를 얼마나 공격하겠느냐. 그러니 내가 이걸 던지겠다. 그리고 나가서 이재명 후보의 경제정책이 얼마나 문제가 되는지를 지적을 하겠다라고 나온 거예요. 이게 무슨 자숙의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그러면, 그러면 계속 그렇게 밖에서 지적을 해야지 왜 선대위 합류하냐니까요.
아니, 당원이잖아요. 국민의힘 당원이기 때문에 당연히 당원으로서 당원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의무를, 그 의무에 복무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문제 삼는 거는 조금 아닌 것
선대위는 바뀌.
글쎄, 글쎄.
같고요. 아닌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번 대선 정국은 내로남불의 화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 점을 경계해야 되고 국민의힘도 경계해야 되는데 자꾸 그런 걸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는 엄청나게 그 아주 험악한 말을 동원해서 세게 비판을 하면서도 자기 쪽에 있는 결함과 하자는 너무나 관대하거든요.
맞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
맞는 말씀이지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사퇴를 하고 안 하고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본인이 어쨌든 이런저런 이유로 의원직까지, 의원직이라는 게 그렇게 함부로 던질 사안이 아닙니다. 국민이 위임을 한 건데 그거는 개인 전유물이 아니에요. 사유물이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내가 어떻다고 해서 던져서는 안 될 거고, 그렇다면 그런 직책을 던질 정도의 사안이라고 판단했으면 끝까지 그 입장이 견지돼야죠.
근데요, 저는 아주 오랜만에 의원님과 다른 의견을 <laughs> 가지게 되는데요.
아니 근데
사실 뭐 윤희숙 의원이 그것이 의원직을 사퇴할 정도의 문제였는가, 한국 정치 수준에서라고 얘기한다라고 하면 그렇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잘했다라는 뜻은 아니지만 한국 정치에서 그보다 훨씬 더, 더 위중한 분들도 지금 다 의원하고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윤미향 의원의 경우 그렇게 국민의 공분을 이끌어냈지만 아직도 의원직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재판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뭐 아버지가 투자를 했건 어찌됐건 뭐 사퇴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깨끗하게 처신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가장 먼저 아마 윤석열 후보가 같이 정치하자라고 제안했던 분이 윤희숙 의원으로 알고 있고, 다들 선대위에 언젠가는 뭐 참여를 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해왔기 때문에.
전혀 뭐 어, 기대 밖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조금 더 구체적인 어, 경제정책들을 만들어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지요.
지난 화요일 저녁에 이제 그 쓴소리 라이브 신장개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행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내일이 기대되는 대한민국 위원회 출범식을 했는데 그 출범식의 부제가 뭐였냐면요. 이공삼공은 왜 윤석열을 좋아하지 않을까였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그 젊은 친구들이 쫙 모여서 아주 신랄한 비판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현장에서 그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하는 얘기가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발 우리의, 우리의 친구인 척 좀 하지 마세요. 음. 우리는 친구 같은 대통령을 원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 같은 대통령을 원해요.
나에 대해서 뭘 잘 모르는 친구가 나에 대해서 아는 척하면 짜증납니다. 이공삼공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 형이라고 부르라고 하는 쇼하는 후보 더 짜증납니다.
제가 지금 스물세 살이면 윤석열 후보님이랑 거의 마흔 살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진짜 친구 관계가 성립할 수가 없고요.
친구 같은 대통령 같은 거를 자꾸 이렇게 뭐 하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모습이 보이는데 어, 정말 no thank you입니다. No thank you고 대통령다운 대통령을 원하는 거예요.
어쨌든 현재 이공삼공에게 인기가 없는 거는 맞고 꼰대라는 키워드죠. 꼰대. 말투나 뉘앙스가 우선 강하다는 거죠. 그게 어 뭔가 어 강압적으로 느껴진다.
그리고 물론 저희 말을 많이 들어주시면 좋은데 약간 좀 쓸데없는 엠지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이공삼공이 정말 싫어하는 게 엠지 세대는 막 이렇다더라 이런 걸로만 묶으시는데 너무 막 싫어요. 왜냐면 막 일반화 하시는 것 같잖아요.
정말 이십 대답게 솔직하지요? <laughs> 팩폭입니다. 팩폭.
이런 비판도 있었어요. 아니 왜 그렇게 말이 장황하냐. 음. 그리고 왜 이렇게 서술형으로 기냐. 본론만 얘기해라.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윤석열 후보가 그 깜짝 등장을 했는데 <laughs> 등장을 해서 이제 검사를 하면서 판사를 설득시키려면 두괄, 두괄식으로 얘기하기가 힘들다.
도입부가 너무 길다고 <laughs> 핵심만 말씀해달라고. <laughs> 여기서 댓글이 나는데 약간 공감 가가지고.
사람들은 뭐 검사 그러면 굉장히 권위적인 거로 아는데 판사 앞에 가면 아주 어? 뭐 저 고양이 앞에 쥐가 검사예요. 그러니까 이 판사를 잘 설득해서 어? 결과를 받아내야 되는데 판사 앞에서 두괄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까? 어? 판사 앞에서는 이렇게 천천히 해서 어? 저 유도를 해 나가야지 판사한테 정치인 하듯이 메시지 그냥 날리고 어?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걸 한 이십육 년을 해오다 보니까 잘 안 고쳐져요.
음.
그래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변명이고 앞으로는?
네. 하여튼 뭐 두괄식. <laughs> 두괄식.
민주당에서도 그런 시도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민주당에서도 젊은 세대를 잡으려면 정말로 젊은 세대의 얘기를 직접 들으면서 여기서 무슨 뭐 자기들끼리 모여서 우리가 젊은 세대를 위해서 뭘 해주네 저러네 이런 거 말고 그런 시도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